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자, 피아이는 국내 2차전지 메이커 3사와 연결이 되어 있는 2차전지 관련 그런 업종입니다. 그런데 삼성과 현대도 이 기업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피아이이 도대체 어떤 기업이기 때문에, 자, 이런 궁금증 오늘 제 영상 보면 모든 것이 말끔히 해결되실 텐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차트를 한번 보면, 자, 피아이는 3,600원 2월 4일날 이렇게, 자, 해서 14,000원까지 가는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2월 19일부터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물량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신규 상장 종목은 물량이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근데 보시면, 자, 대주주 물량은 이렇게 다 보호예수가 잡혀 있지만 그 밑에 보면, 자, 1개월부터 3개월, 자, 한번 쭉쭉 계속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제가 쭉 내려보면 어떻습니까? 자, 1개월, 3개월 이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자, 1개월 물량비 한 10% 정도 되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3개월째 되는데 이때도 10% 정도 나온다. 야, 그러면 물량이 나오면 내려갈 건데 왜 영상을 찍느냐? 자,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실 분들이 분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종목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 자, 그 이유는 차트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먼저 보시면, 자, 여기가 보시면 2월 4일입니다. 그죠? 그러면 한 달 됐으면 언제입니까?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보면 3월 4일, 딱 한 달 때 물량. 그러니까 물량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많이 상승한 부분도 있지만 매물이 나오면서 오히려 내려와요. 근데 신기한 거는 물량이 나오는데 이때가 10% 물량이 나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오히려 주가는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또 지금 여기서 쭉 내려오고 내려오고 뭐 3, 4월 달은 시장 영향이 있지만 지금 보시는 대로, 그죠? 자, 여기서는 추세를 보기 힘들지만 여기 반등하면서 이제 꼭지점이 3개 생기면서 어떻게 됩니까? 추세를 만들죠. 자, 그러면 3월 4일 지금 보시면 4월 26일이고, 그러면 5월 4일, 그죠? 5월 4일이 되면 또 물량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1개월째 물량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지금은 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때 시장이 여러분들 좋았습니까? 나빴습니까? 시장도 안 좋았어, 솔직히. 거의 정치 관련주 위주로만 움직였죠. 근데 이 종목은 지금 보시는 대로, 그죠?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나오는데도, 지금 물량이 이제 일주일 후에 나옵니다. 일주일 후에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내려오지 않고 오히려 지금 이 추세선 끝에서 상당히 떨어지고 있고, 또한 자, 여기 1개월째 물량이 나왔을 때 보면, 자, 물량이 나왔을 때 오히려 올라가는 특성을 본다고 한다면, 이번은 이런 흐름이 없이 지금 혹시라도 상승을 안 한다, 이번 주에 상승을 안 하면 물량이 나온다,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 내려오는 게 아니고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 1개월째 그런 걸 보여줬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는 그런 물량을 보더라도 그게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이번 주에 상승이 가능하다고 지금 보는 것은, 자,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이 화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물량이 나오기 전, 자, 물량이 지금 이제 3개월짜리 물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특히 이 물량 쪽에 보면, 자, 보시는 대로 지금 요런 회사들도 있어요. 그죠? 저는 오히려 지금 이 최근에 이렇게 움직였던 이 모양이 어떤 의미로 보이냐면, 오히려 물량이 나오기 전에, 자, 오히려 한번 띄우겠다, 이런 의사 표현을 지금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것도 AI 쪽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 이런 가운데 특히나 제가 이 회사를 주목하고 선택했던 이유는 한번 보시면, 자, 먼저 이 피아이이 같은 경우는 2차전지 그 관련 쪽 아니지 않습니까? 비전, 그 AI 비전 검사 및 이 데이터 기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공급하는 소프트 기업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배터리 관련하면 스마트 그 팩토리 관련 전 공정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회사가 피아이인데, 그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SK온 15조리 배터리 계약 수혜에 지금 보면 이 회사가 들썩들썩 움직였다. 그러면 SK온 관련 기사라든지 삼성 SDI 관련 기사라든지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LG에너지 솔루션 관련 이런 쪽 기사가 나올 때마다 푹푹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자, 여기까지는 저도 오케이, 뭐 이해가 됐습니다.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자, 피아이가 국내 배터리 및 자동차의 거두인 삼성 SDI와 현대차 그룹의 차세대 로봇 배터리, 자, 로봇 관련 쪽에서도 지금 공동개발 프로젝트 핵심 파트너로 참여하면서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주가의 긍정적 영향을 받았다. 자, 이 얘기인즉슨, 자, 이 피아이가 갖고 있는 검사 장비 업체는 일반적으로 그 한 개의 업종밖에 못해요. 근데 이 피아이이 검사 장비 업체는 이 AI 관련 기술을 갖고 있는 소프트 기업이에요. 근데 검사 장비가 된다는 거지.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 회사의 차별점이고 앞으로 미래가 유망한 그런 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AI 기술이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는 로봇 산업까지 얘는 넓혔다. 그러니까 자, 2차 전지만큼만 해도, 그죠? 2차 전지 이쪽 스마트 팩토리 관련만 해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 지금 로봇, 그리고 이 회사 갖고 있는 게 AI까지, 자, 핵심 영역까지 확장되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 자, 근데 뭐 여기까지 치면, 자, 그래도 어쨌든 로봇 산업이지만 또 배터리니까, 그죠? 배터리니까 그의 연결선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이 기사를 보고 정말 이 회사 정말 대단하구나 생각했거든요. 자, 삼성전기가 차세대 기판을 주목받는 유리기판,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가 얼마나 많은 상승을 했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이 유리기판 신속한 기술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재, 부품, 장비와의 공정 협력 체계를 구축한다. 그러면서 반도체 유리기판 ecosystem을 만들기 위해 여러 공급사와 기술 협력사가 컨소시엄을 하는데 피아이가 여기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 피아이가 갖고 있는 이 비파괴 검사 솔루션 이 부분이 이 유리기판에도 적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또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2차전지 배터리, 그지요? 그 다음에 로봇, 그죠? 로봇 배터리, 그 다음에 AI, 여기에 또 유리기판. 유리기판은 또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들? 반도체를 포함하는 거죠. 반도체를. 이렇게 사업 영역이 확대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기업은 지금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이 AI 솔루션, 그죠? 이쪽이 보면 점점점 업종들을, 그러니까 더 사업들, 고객사를 다양하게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만 봐도 벌써 자, 2차전지 배터리 업체, 그 다음에 로봇 업체, 그 다음 현대 같은 경우는 자동차죠. 자동차의 PCB에 반도체에, 자, 여러분들 이런 그 검사 쪽은 바이오 제약 쪽에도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이 점점점 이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연결되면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다시 한번 보시면, 자, 보시면 2차전지 업종이 대부분 2023년부터 2024년 실적이 안 좋아집니다. 왜냐? 배터리 업계가 중국한테 잡히면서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부 업체들은 어떻게 됩니까? 적자까지 아주 크게 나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2024년 잠시 주춤했지만 지금 보시면 2024년에 94억, 남들 다 죽어나는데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지금 제가 보여줬던 이 기사를 보면 제가 봤을 때 이 기업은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전혀 색다른 쪽의 기업과도 이제 컨택이 될 그런 기사가 연속적으로 나온다면 이 회사의 실적이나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분석이 하루 이틀 만에 나온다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저는 아시다시피 매일 오전 10시에 이렇게 자, 경제 관련, 그 다음에 부동산, 뭐 암호화폐 관련 여러 가지 다양한 관련을 얘기해서 시장을 보는 눈을 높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오늘 한두 가지 얘기하면 클리브랜드 연은 정제 5월 금리나 가능성 너무 이르다. 하지만 자, 5월달 발표된 지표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금리나 가능성이 없다. 그런데 요 뒤에 이렇게 제가 또 한 기사 보면 자, 지금 우리나라 채권 시장에 외국인들이 자금이 몰려나고 있다. 자, 그런데 이 몰려나는 데는 채권 투자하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채권 시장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불확실하다 보니까 채권 쪽으로 자금이 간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이 불확실성이 높다. 그죠? 자, 그런데 이 이유만으로 간다? 우리나라가 불안하면 우리나라 아닌 다른 나라 채권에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채권 시장 규모가 사상 최대 규모로 거래되고 있다. 이 얘기인즉슨 불확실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딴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 금리 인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하면 채권 시장의 수익률은 올라갑니다. 금리나 이 채권 수익률은 반대로 가기 때문에. 그게 아니면 외국인들은 채권 시장에 우리나라를 강하게 들어올 푸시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 여러분들 그러면 자, 금리를 인하를 한다. 자, 5월 달에 우리나라 금리를 인하를 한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관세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상당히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주가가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은 최소한 급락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안다면 종목 선택하는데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분석만 해드리냐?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제가 이런 그 종목들 관련해서도 설명을 드리는데 차트를 보여주고, 자, WPC 실적 악화로 10분이나 종목이다. 반대로 얘기하면 낙폭 과대된 종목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에 또 우리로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설명했습니까? 여기 매물대 돌파할 때 제가 얘기 드렸거든요. 매물대 돌파한 흐름이 다 좋은데 이 종목의 회전율이 너무 높다. 그래서 좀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드렸고, 자, 신재생에너지 SDN 같은 경우도 지금 위에 플러스거든요. 자, 일정의 패턴을 볼 수 있지만 이틀 전 음봉이 너무 아픕니다. 세력들의 물량 던지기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씁니다. 그럼 맞는지 안 맞는지 보자는 거죠, 여러분들. 자, 맞는지 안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SDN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SDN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제가 1700 근방에 왔을 때 언급을 드렸는데 결국은 이렇게 밀렸죠. 자, 저는 이 패턴이 너무 이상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물량을 던지고 물량을 다 못 던졌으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 그럼 이런 종목은 안 들어가야겠죠. 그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우리로는 한번 볼까요? 우리로. 자, 우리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 뚫었을 때 제가 언급을 했죠. 그런데 지금 1558원이 끝났잖아. 이렇게 회전율이 너무 높다. 지금 보면 9,100만 주, 이 회사 총주주가 4,300만 주예요. 그런데 이만큼 회전율이 높다는 것은 자기들이 돌린 것도 있지만 결국은 매집을 잘 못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WCPM 볼까요? 자, 여기 16,000원대에서 8천, 이렇게 보다 많이 내렸는데 이 회사 한번 길게 보면, 자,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요. 87,000원 갔던 회사가 지금 6,750원. 그러면 10중 8구 이런 회사 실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자, 실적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700억대, 700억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 10분의 1 토막이 났어요. 10분의 1 토막. 10분의 1 토막 나면 이 회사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무조건 반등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어제 전일 이제 급등을 한번 했다. 이 회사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되고, 정말 최악의 상황 가더라도, 그죠? 최악의 상황, 보통 3년 연속 적자가 나면 회사가 버티기 힘들거든요. 이게 내년까지는 버티기 힘들어요. 그런데 자, 그 전에 한번 보세요. 500억대 벌었던 그런 회사라는 거. 혹시나 최악의 상황인데 이 회사는 어떻게 된다? 누가 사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분석을 제가 정보방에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자, 보시는 대로 문자 홍 보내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 설명드리고 있는 피아이이 있지 않습니까? 피아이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배터리나 이런 쪽 말고 다른 쪽과 뭔가 되었느냐? 결국 나온다는 거죠. 그런 기사가. 자, 보시면 피아이가 토모큐브와 홀로토모그래피 기반 검사 기술 개발과 사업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 자, 이 회사가 주로 3D로 이걸 재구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보면 산업용 정밀 검사 영역까지 다양하게 이런 부분들이 활용 확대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 배터리 쪽, 2차 전지 쪽 좀 안 좋지만 지금 로봇이라든지 유리기판 쪽이라든지, 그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PCB 반도체, 지금 AI 쪽은 계속 늘어날 거죠. 그럼 그런 쪽의 검사 장비, 얘가 소프트 관련 AI이기 때문에, 그래서 AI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AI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바꾸는지 지금 보여주는 대표적인 회사가 이 피아이란 거죠. 자, 그러면 차트를 다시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이 피아이이 차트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월봉상은 이렇고요. 일봉상을 보면 지금 어쨌든 이 5월 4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 회사가 이제 물량이 나오면서 떨어지느냐 올라가느냐. 그런데 제가 첫 번째 여기 얘기 드렸어요. 그죠? 이게 지금 이때 물량이 나왔는데도 오히려 떴다. 그러니까 물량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써요. 왜냐하면 200만 주 적은 물량은 아닙니다. 200만 주가 적은 물량은 아니지만 200만 조금 적긴 하지만 이 회사가 지금 보면 여러분들 거래량 한번 터질 때 한번 보세요. 자, 상당 처음에 100만, 200만 주 됐고 그 다음에 보면 보시면 1100만, 그러니까 올라갈 때 보면 1000만 주 이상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물량을 쉽게 해서, 그러니까 물량 때문에 내려간다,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있지 않다는 거고. 그런데 이때와 다른 점이 제가 얘기 드렸죠. 자, 이때는 물량 나온다고 내렸는데 지금은 물량이 나오는 게 일주일 남았는데 오히려 지금 버티고 있다. 특히 이때 시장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지금 버티고 있다는 것은 지금 물량 나오기 전에 저는 이쪽을 한번 이렇게 띄우면서 이 부분까지 가지 않을까. 아니 못 가도 여기서 여기까지 갔을 때도 30% 정도 수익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간다 그러면 그건 뭐 지금 한 50%가 나오지만 그거 아니어도 30%까지 간다 하더라도 13,000원대까지는 갈 수 있다. 요런 쪽이 되고, 그리고 이 회사가 어쨌든 이번에 자, 뭐 제 예상이 틀렸다 칩시다. 제 예상이 틀렸다 치고 우리 물량이 해서 내려갔다 칩시다. 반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갔다 칩시다. 뭐 여기까지 정도 오겠죠. 자, 여기까지 정도 올 건데, 자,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이 회사 지금 주워 담아야 됩니까? 안 담아야 됩니까? 자, 어떻게 보면 저는 이 피아이이가 검사 장비 업체 중에서 이 AI를 담아서 정말 다른 산업 영역까지 전부 다 확대될 수 있다는 거. 오늘 제가 보여준 기사들에도 그런 게 나왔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회사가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일부 제가 방송한 거 보니까 뭐 10배, 10배, 10만 원까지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는데 뭐 제가 거기까지는 얘기를 못 하겠고, 근데 어쨌든 지금 3,300억이에요. 근데 자, 지금 한 업종이 전방산업이 실적이 나쁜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 됐고 이 회사가 계속 지금 오히려 지금 확대하고 있죠. 자, 시총 1조까지는 가능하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배까지는 충분히 저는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나오기 전에 한 번 저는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 피아이이 한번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 정말 괜찮은 기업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 한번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행복하십니까? 저는 이 정보방에서 매일 장 끝나면 오늘 또 행복하셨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유튜브 방송과 이런 정보방 운영을 하느냐? 공짜로. 자, 왜 그러냐면 제가 그 유튜브 방송을 실시간 방송을 몇 번을 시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번번이 성공을 못했는데 그 성공을 못한 이유를 보니까 아무리 제가 이렇게 분석이 좋고 어떤 잘해도 사람이 유입을 안 되더라고요. 항상 여러분들 아시면 유튜브든지 아프리카 이 BJ라든지 어느 정도 사람이 들어와야지 더 잘 되는데 그런 게 안 돼서 그러면 자, 유튜브 이 주식 관련 일하면서 이 사람들한테 내가 어느 정도 이 분석이 이제 보여주자. 그냥 분석이 보여주고 그래서 문자 홍 보내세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보방 입장을 합니다. 근데 정보방 입장했는데 앞서 오전에 그런 분석을 해주지 오후에는 이렇게 또 종목 관련해서 이렇게 이 분석까지 해두니까 여기 오신 분들이 나가지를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씩 모인 분들이 제가 이제 유튜브 조회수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제가 유튜브 실방송을 시작하면 이분들이 다 넘어오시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또 종목 추천, 지금 방송 밑에 더보기 하면서 눌러서 보시면 제가 종목 4월달 추천한 종목 다 적어놨거든요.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한번 방송 오신 분들 후원을 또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서로 윈윈 할 수 있고 서로 행복할 수 있는 이런 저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문자 홍 보내서 확인을 해 보십시오. 행복은 누가 결정합니까? 내가 결정합니다. PI도 누가 결정합니까? 여러분들 본인이 선택하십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